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아, 괴물 블로그의 장우용입니다. 그동안에 제가 설사를 좀 심하게 하는 바람에 조금 쉬었는데요. 자, 오늘도 계속 이어서 발음 예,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저기 평설음, 빙셔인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일단 평설이라는 게 평편하게 혀를 납작하게 이렇게 편 상태에서 발음을 하는 걸, 것을 말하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세 가지 발음, 일단 다 일성으로 발음하니까 그것도 좀 유의를 해주시고요. 자, 즈, 즈, 츠, 츠, 스, 스. 예, 이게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좀 깔끔하게 발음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일단은 그 혓바닥을 굉장히 이렇게 편 상태에서 이 이를 갖다 대는 식으로 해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즈, 츠, 스, 굉장히 편 상태에서 그냥 이게 이빨을 갖다 댄다는 식으로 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즈, 츠, 스. 예, 기억나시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자, 오늘 그 관련된 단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거 일단 사성으로 발음하죠. 어떻게 발음할까요? 쯔, 쯔. 예, 발음을 굉장히 깔끔하게 쯔, 쯔. 예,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글자의 자자죠. 자, 그래서 한자 할 때 한자는 어떻게 발음할까요? 한쯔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쯔. 예, 한쯔. 그 다음에 이거 츠. 예, 이거 어떻게 할까요? 발음을 천천히 한번 하나하나씩 일단 발음해보죠. 띠, 이, 츠, 띠, 이, 츠, 띠, 츠. 예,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뜻은 첫 번째, 처음으로, 처음이라는 뜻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관련된 노래도 있는데, 뭐, 띠, 츠, 워, 징, 이렇게 발음하는 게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노래하는 게 있는데, 가사가 생각 안 나서. 예, 꽝양의, 꽝양의 노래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띠, 츠, 처음. 예. 그 다음에 이거 발음. 아, 일단 우리 뭐 저기 일, 이, 삼, 사는 뭐 다들 아시겠죠? 중국어로 일, 이, 삼, 사. 어, 우리 예전에 쿨롤에서도 많이 나왔고, 뭐 이, 이, 삼, 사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정확한 발음은 어떻게 하냐? 이, 이, 삼, 사 할 때 그 숫자 사를 발음하는 게 바로 스라고 하는 겁니다. 이, 이, 삼, 사. 예, 정확하게 발음하셔야 돼요. 이, 이, 삼, 사, 이, 이 이게 발음하면 틀린 발음이라는 거. 이, 이, 삼, 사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 내일 혹은 다음 시간에 권설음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